여러분 안녕하세요. 단란한 모녀의 유쾌한 수다가 있는 곳 모녀토크 행복수다의 엄마 김선숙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딸 박해리입니다.
딸?
네.
<laughs> 엄마와 함께 모녀토크 행복수다 방송을 한 지도 벌써 3개월에 접어들고 있네.
3개월이요? 시간이 참 빠릅니다. 네.
그러니까 방송을 통해서 함께 있을 시간이 더 많아졌는데 우리 딸은 그동안 엄마와 함께 하면서 어땠어요?
네. 엄마랑 같이 방송을 하면서 느낀 게 참 많죠.
음, 음,
이렇게 처음에는 긴장도 되고 떨리기도 하고 사실 걱정을 참 많이 했어요.
음, 음,
근데 이렇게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아, 엄마랑 같이 방송을 한다는 게 모두 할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어,
그래서 참 감사하고 행복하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음, 아,
엄마는 어땠나 궁금해요.
엄마는 당연히 해리랑 방송하는 거 너무 좋았지.
네. <laughs>
정말 너무 사랑하는 우리 딸 해리하고 함께 방송을 해서 처음에는 신기하기도 하고 또 두렵기도 하고 그랬어.
네.
그런데 좀 하다 보니까 우리 해리가 너무 진행도 잘해주고 엄마를 옆에서 든든하게 잘 지켜주는 것 같아서 너무 행복하고 그래. 요즘은 주변에서 아주 부러움을 한 몸에 받고 있어. 너무 좋아.
네, 고맙습니다. 근데 이런 얘기를 엄마가 저한테 전혀 안 하세요. 집에서 이런 <laughs> 말씀을 잘 안 하시는데, 네, 이렇게 방송을 통해서라도 엄마의 마음을 조금이나마 이렇게 들어볼 수 있고 해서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네, 저도 제 곁에 엄마가 있어서 참 좋아요.
너무 훈훈하다. 그치?
네, 그쵸. 조금 가식적이기도 한 것 같고요. 그쵸?
가식적이진 않은 것 같은데?
<laughs> 네.
집에선 엄마와 딸이지만, 이렇게 방송에서는 우리 딸이 같이 하는 직장 동료, 그리고 친구 같아서 엄마 너무 좋아. 지금처럼 우리 호흡이 잘 맞는 그런 모녀 사이로 쭉 가자.
네, 알겠습니다.
음, 음.
이렇게 엄마와 딸, 모녀 사이는요, 때로는 친구 같기도 하고, 자매 같기도 하고, 좀 친근하기도 하고, 편안함을 주는 사이인 것 같은데요. 시청자 여러분들도 엄마와 딸 사이, 저희와 같이 그러시죠? 네, 오늘 게스트분은요, 저희처럼 사이가 아주 좋아 보이는 모녀분들을 모셨습니다.
모녀 대 모녀? 재미난 토크가 되는 건 아닌가요? 이 엄마는 벌써부터 기대가 되는데요. <laughs> 저기 두 분 웃고 계신 저 모녀분, 우리처럼 아주 정감 가는 그런 모녀분을 모셨어요. 이번에도 우리 딸이 활기차게 빨리 소개해 줄까요?
네, 이번에 아주 특별한 모녀 두 분을 모셨습니다. 인천에서 여성 CEO로 맹활약하고 계시는 엄마 김종순 대표님과 저만큼이나 아름다운 딸 혜수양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김종순 대표님, 그리고 딸 권혜수 양 반갑습니다.
네,
<laughs> 웃는 모습이 너무 예뻐, 혜수 양. <laughs> 딱 봐도 저희들처럼 모녀 사이구나 하는 게 느껴지는데요.
감사합니다. <laughs>
오늘 두 모녀분 모시고 할 이야기가 무척 많을 것 같아요. 먼저 NIB 남인천방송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인사 말씀 해주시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네.
네, 먼저 김종순 대표님, 한 가정의 엄마이시기 전에 또 CEO로서 여러 가지 활동을 하고 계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네, 어떤 일을 하고 계신지 먼저 말씀해 주시죠.
네. 지금 현재는요, 그 송도 호텔 근처에서 주유소업을 하고 있고요.
네.
아, 네.
예, 또 얼마 전에 또 체형 밸런스 맞추는 체형 교정하는 일을 다시 시작하게 됐어요.
아,
예.
아,
그러시구나. 대표님은 그 주유소를 어느 정도, 얼마 동안 운영을 하셨나요?
예, 우연한 게 하게 됐는데 한지는 많지는 않고 오래되진 않았었고요.
네. 아,
한 2년 조금 넘었습니다.
2년 정도 되셨군요.
<laughs>
네. 네, 사실 여성이 한 기업을 운영하고 끌어오기가 쉽지는 않잖아요.
그렇죠.
네, 이렇게 사업에 발을 디디게 된 계기가 있으시다면요?
예, 정말 우연한 기회였었어요.
네.
제가 이제 시골에서 그 고등학교 때 정말 얘보다 더 어린 나이에 지금 이 나이 때 올랐던 것 같아요.
네.
20살 때.
아, 그러셨구나.
<laughs> 예, 올라와가지고 이제 중장비 임대업을 처음에 들어갔다가 정말 우연한 기회에 제가 중장비 업을 하게 된 거예요.
음, 네.
그래가지고 건설업까지 가다가 우여곡절 많았지만은 어쨌든 그냥 23살 때부터 아마 지금까지 꾸준하게 제가 사업을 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아,
정말 어떻게 보면 와일드한 그런 멋진 그런 사업을 하시고 있는 CEO 분이시군요. <laughs> 멋지십니다.
네.
그럼 저는 딸 혜수양에게 질문을 해볼게요. 혜수양, 엄마가 지역사회에서 여성 CEO로 활동하는 모습을 보면 어떤 생각이 들어요? <laughs> 어우, 웃는 모습이 너무 예뻐. <laughs>
그냥 멋있는 것 같아요.
멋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laughs> 나도 이런 어떤 그런 사업을 하면 우리 혜리가 멋있게 볼까?
그거는 엄마에 따라 조금 다를 것 같은데요. <laughs> 네. 한번 해보시면 제가, 네, 해수양처럼 말할 수 있나 한번
그래.
근데 우리 혜수는 별로 멋있진 않나 봐요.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볼 때 항상 그 제가 일하는 거에 대해서 불편인지 어쩐지 엄마가
네.
아,
뭐 멋있다, 존경스럽다 그 말은 잘 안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원래 딸아이들은 다 그렇습니다.
네. 사실 저도 그랬어요. 저희 엄마도 전에 일을 하셨는데 전 항상 그게 불만이었거든요.
네.
어렸을 때부터. 난 안 챙겨주고 엄마는 일만 하러 가고. 네.
우리 혜수양도 약간 그런 부분에 불만이 조금은 있겠다. 그렇죠?
괜찮아요?
<laughs> <clears throat> 아무튼 그 자신의 분야에서 열심히 일하는 엄마를 지켜보면서 든든한 생각도 많이 있을 것 같은데요. 엄마가 가장 자랑스러워 보일 때는 언제인가요? <laughs> 어쩜 웃는 모습이 저렇게 예쁠까?
네, 어머니랑 똑같아요, 웃는 모습이. 네.
그러니까요. 엄마가 언제 가장 자랑스러울까요?
그냥 일할 때.
일할 때, <laughs> 일하실 때. 그러시구나. <laughs> 엄마가 너무 이렇게 사랑을 일하시는데 너무 바빠가지고 우리 혜수 양한테 좀 사랑을 조금 주셨나요?
나는 아닌 것 같은데, 보는데.
아, 저는 참 많이 준다고 했었는데 지금 많이 긴장되는 것 같고 원래 이렇게 말을 잘했었는데 생각보다 못하네요, 얘가.
네. 음.
<laughs> 처음 나와서 너무 긴장하는 것 같고.
그런데 저 아름다운 미소 하나만으로도 시청자분들을 다 <laughs> 녹일 것 같은데요.
예.
<laughs> 엄마가 기업체를 운영하며 활동하다 보면 가정에는 소홀하게 될 때도 참 많을 것 같아요.
그렇죠.
저도 일을 할 때 아주 가정에 정말 부끄러운 얘기지만 소홀했거든요.
네, 맞아요. 그건 제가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laughs> 저는 이제 대표님께 여쭤볼게요. 네, 이렇게 가정일도 하셔야 되고 또 회사 대표로서 경영도 하셔야 되잖아요.
네네.
힘든 부분이 한두 가지가 아니셨을 텐데 그중 가장 혹시 힘들었던 점은 어떤 점이 있으신지 궁금합니다.
저 나이 때 그 사실은 밖에서 일하는 건 정말 힘들거든요. 어머니도 보다시피
네,
네.
정말 우리 슈퍼우먼이 안 되면은 사실은 못하는 일이에요. 그러니까 저 나이 때는 그 가정에서도 여자들이 일하는 거에 대해서 그렇게 이렇게 뭐 선호하거나
그렇죠.
맞아요.
좋아하지 않은 시기였었어요.
네.
예, 그런데 저는 이제 일도 힘들고 모든 것도 힘들었지만 저는 가정이 애들 키우기가 가장 힘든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음, 아,
<laughs> 예, 항상 못해줘서 미안하긴 하지만 전 그게 또 가장 마음 아프고 힘이 들더라고요.
네. 그러니까요.
음,
그게 그 일을 하는 워킹맘들의 공통적인 어떤 그런 생각과 문제인 것 같아요.
음,
아.
네.
혹시 혜수양의 그 형제 자매 관계는 어떻게 되시는지 궁금합니다.
네, 오빠 하나에, 예, 언니 하나 있어요.
아, 아, 막내, 혜수양이 막내군요.
<laughs> 예, 얘가 이제 언니하고 얘하고는 댄스 스포츠를 예, 초등학교 때부터 했는데 아마 얘가 또 하는 것도 있지만 아마 모르긴 해도 제 생각에는 지금은 돌이켜 생각해보니까는 이게 학원에 다니고 편안하게 모니터링 못하니까 걔네들 조금 학원에 다니고 편안하게 하라고 <laughs> 내가 학원에 보낸 것 같아요.
네. 아, 오, 음, 아,
<laughs> 집에서 있든 왔으면은 엄마가 엄마 역할을 해야 되는데 그걸 내가 못하니까 아마 얘네들이 좋아하는 거 예, 그거를 시키다 보니까는 지금 댄스로 대학교까지 갔습니다.
네. 아.
<laughs>
아,
너무, 너무 부러워요, 진짜. 저도 춤추는 거 어렸을 때 참 좋아했는데요. 저도 춤은 정말 다 좋아했거든요.
아, 음,
그런데 저희 엄마도 워킹맘이셨는데 저는 춤을 안 추게, 못 추게 하셨죠, 오히려.
그래요?
<laughs>
혹시 그럼 다른 거 좋아하는 게 더 많았나요?
아니, 저 춤을 정말 좋아했어요. 저도 어렸을 때.
근데 우리 해리는 제가 뭐 잠깐 자랑을 하자면 피아노나 아니면 어떤 그 악기 쪽으로 제가 많이 공을 들이고 가르쳤어요.
음,
가르치고 그런데 왜 춤에 대해서는 사실은 제가 정말 몸치거든요. 그래서 춤하고는 조금 거리가 있는 아이 그렇게 생각을 하고 어떻게 보면 우리 해리의 그 성향을 제가 파악을 못했던 거죠.
음,
대신에 춤 외에는 충분하게 예능 쪽으로 제가 많이 해줬다고 생각을 하는데 우리 해리는 아직도 그게 맺혀 있구나. 우리 혜수양은 어때요?
어렸을 때부터
혜수양이 원하는 거를 해주셨나요? 엄마 말씀은 엄마가 너무 바쁘셔서 학원으로 보내셨다 그러는데 혜수양도 춤추는 거 좋아했죠?
네.
춤추는 거 좋아했으니까 이렇게 춤으로 대학도 가고, 네, 참 너무 부럽습니다.
어, 그렇구나.
대표님의 모습에서 굳은 마음으로 이렇게 일을 하셔야겠다라는 마음으로 잘 견디고 이겨내셔서 지금 이 자리에 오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동안 이렇게 여성 CEO로서 사회활동을 하시면서 얻은 성취나 보람도 참 많으셨을 것 같아요. 이야기 혹시 해주실 수 있나요?
글쎄요. 아직은 내가 부족하니까 뭐 성취는 없을 것 같고요.
아, 네.
그래도 내가 포기하지 않고
네.
음.
지금까지 열심히 일하고 뭐 만족하지는 못하지만 애들 키우는 거에 대해서 저는 이게 제일 보람이라고 생각을 해요.
아, 네네.
<laughs> 네.
정말 어머님다운 멋진 답변이에요.
<laughs>
<laughs> 그렇죠, 엄마?
그렇죠.
<laughs> 네. 네, 주위에서 대표님께 도움을 주신 분들이나 또 가족들의 도움으로 대표님이 큰 기쁨을 느끼지 않으셨을까 생각을 하는데요. 오늘 방송을 통해서 생각나시는 분들이나 또 가족분들께 이렇게 감사함을 표현해 보신다면요.
네. 일단은 저희 가족들의 희생이 없었더라면 내가 편안하게 밖에서 일을 못했을 거고요.
음,
예, 무엇보다도 가족들 희생이 나를 또 여기까지 오게 만드는 과정이었고요. 예, 감사하게 생각하고.
음.
그리고 이제 저는 참 이렇게 활동을 할 수 있었던 거는 주위에 좋은 사람들 참 많이 만난 것 같아요.
어, 흔히 인덕이 있다 그러나요?
<laughs> 예.
인덕이 있으신 건가요?
예, 그래가지고 그분들이 내가 힘들어하거나 내가 부족한 면을 이렇게 옆에서 사이드에서 도와주려고 서포트해 주는 게 그게 내 지금의 나를 여기까지 오게 할 수 있는 <laughs> 그분들의 공이 큰 것 같아요.
<laughs> 음, 음. 아, 네. 아,
한 분 한 분 말씀드리기는 뭐하고요.
네.
예, 다음에 이 기회에 제 한번 찾아가셔서 내가 한 번은 더 고맙다는 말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아무리 봐도.
아유, 그러시구나. 이렇게 고마움도 잊지 않고, 이렇게, 마음을 항상 이렇게 쓰고 계시는군요.
음, 네네.
아유, 그런데, 제가 이야기 듣기로는 올해 이렇게 기쁜 소식이 있지만 지난해 본인에게는 아주 큰 어려움이 있었다고 하던데요. 어떤 거였나요? 어떤 어려움이 있었나요? 이렇게 예쁜 혜수양에게 어려움이 있었던 게 뭐였을까? 좀 궁금해요. <laughs>
부상 당했던 것만.
부상. 예, 어떻게 부상을 당했어요? 어디에?
발목이 좀 안 좋아가지고.
아,
무용하는 분들한테 발목, 몸이 다 중요하긴 하지만 발목도 정말 중요하잖아요.
음.
그렇죠. 네.
그럼 그 발목이 아팠으면 고통이 좀 심했을 텐데 그 힘든 시간을 어떻게 이겨냈나요? 그리고 어떤 방법으로 치료를 하고 그리고 지금은 완치가 되어 있는 상태인가요?
춤 안 추면은 괜찮아가지고.
아, 춤을 안 추고 그냥 휴식기를 가진 건가요?
네.
그렇구나.
제가 이제 조금 보충 설명을 하자면은요.
네네. 네.
네.
이제 작년에 입시, 대학교 들어가려고 입시 작품을 하는데 얘가 너무 춤을 열심히 췄는지 아니면 또 긴장을 했는지 되게 춤을 추는데 되게 발목을 아파하더라고요.
네. 음, 음. 아,
그래가지고 그 뭐 한의원, 정형외과, 뭐 통증 클리닉, 아, 병원이라는 건 사실은 다 간 것 같아요. 내가 알고 있는 병원.
네.
그런데 그쪽에서는 이제 그 변명이, 그러니까는 과사용 아킬레스 뭐지?
아킬레스건?
아킬레스 염증.
아킬레스 염증. 예, 그러면서 얘는 춤을 추지 말아야지만 된다는 거예요.
아, <gasps> 오. 아니, 춤을 추는 소녀한테 춤을 추지 말라고 <laughs> 아주 치명적이었겠네요.
예. 예. 근데 그러니까요.
네.
그러니까 얘네는 이제 초등학교 때부터 물론 꾸준하게 하진 않았지만 춤 좋아해서 춤을 췄고 또 이제 춤밖에 모르는데 갑자기 그 춤을 추지 말라 그러니까는 멘붕이 오더라고요.
음, 음, 음. 그랬을 것 같아요.
예.
네.
그런데다가 얘는 걸어 다니지도 못했어요.
<gasps> 어머.
예, 걸어 다니도 못하고, 이제 춤을 추다가 안 추니까는 발목, 양쪽 발목, 팔목까지 다 아파가지고 정말 걸어 다니지도 못할 정도로 학교도 이렇게 다니지도 못할 정도로 그 정도로 조금 힘이 들었었어요.
어, 음, 음. 아, 그랬군요.
그래가지고 무용을 포기하고
어, 어머나. <laughs>
무용을 포기하고 어떻게 하려다 하다가 이제 다른 과로 가려니까는 다른 과에 뭘 갈지를 모르겠더라고요.
음,
그쵸. 평소에 이제 무용을
예.
음, 음,
그래가지고 대학교를 뭐 어디로 갈까 아니면 심지어는 이제 재수를 한번 하자 그렇게 마음을 먹었는데
해왔는데.
음,
그것도 마음이 너무 조급했어요, 솔직히. 예, 조급해가지고 이제 누가 무용 대신 연기를 한번 배우면은 그쪽이 빠르지
음,
음.
않나. <laughs>
아니, 그 페이스가 너무 맞는 것 같아요.
네, 방송에 예쁘게 나오는 딱 그 얼굴을 딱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laughs> 그러게요.
그런데 거기도 갔었는데 얘가 이제 워낙 뭐지 내성적인 성격이다 보니까 자주 못하는 거예요.
음. 아, 아.
얘가 자주 못하고 또 이렇게 두려움이 좀 많고.
음.
예, 이거 집에서는 이야기를 잘하는데 지금도 긴장해가지고 <laughs> 이야기를 못하는 거 봐요. 마치 여신처럼 앉아있잖아요. <laughs> 아, 죄송합니다.
네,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러셨구나.
정말 여신 같아요.
어우,
저도 <laughs> 머리를 길러서 해수양 머리 꼭 한번 해보고 싶어요. 여신 머리 맞죠? 네.
어쨌든 그렇게 해가지고 했는데 어떤 좋은 분을 만나가지고 그러니까 재활치료를 받게 됐었어요.
네.
뭐
음,
음,
도수 재활치료, 뭐 운동으로 해서 하는 재활치료, PT를
음,
음, 음.
받게 됐었어요. 예, 그래가지고 그분들이 이제 재활뿐만 아니라 이렇게 뭐 멘토? 아니 이거 뭐 그걸 뭐라 그러지? 멘탈도 같이 하더라고요.
아,
멘탈, 네네.
예, 멘탈도 같이 하면서 이렇게 자신감을 이렇게 심어주는 그 역할을 많이
음,
아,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사실은 그 실기시험 볼 때 포기를 했었는데
네. 음.
네.
그분 도움으로 어떻게 어떻게 실기시험을 봐가지고 합격하게 된 거예요. 예, 저는 그분이 얼마나 고마운지 이게 1년 재수하는 게 정말 힘들잖아요.
아유, 그러셨구나. 그러게요. 그렇죠.
그렇죠.
음,
저희가 엄마 역할을 못했지만은 이게 고3이 있다는 거에 대해서 되게 부담감도 있고
음.
아,
되게 어머니로서 아시잖아요. 얼마나 힘든다는 걸.
그렇죠. 그렇죠.
<laughs> 예, 얼마나 힘들다는 걸.
<laughs>
그래가지고 합격을 해서 얼마나 고마운지.
음,
얼마나 고마웠으면은요, 내가 그분들하고 같이 체형 교정, 예,
네.
아,
거기 한 사업을 천학체육관에다 차리기까지 했어요.
아,
<laughs> 이제 한 2달 되긴 했지만,
아유, 나 우리 해수양으로 인해서 엄마가 또 다른 어떤 사업에
음,
예.
또 다른 사업을 시작을 하셨구나.
아직도 많이 발목은 아파요. 발목은 많이
아.
음, 음,
아프고, 아직도 이렇게 운동도 하고, 나름대로 재활을 하고 있는데요. 그래도 뭐 지난 작년보다는 조금 나아지고 원인이 뭔지 조금 알고 있어서 그나마 조금 안심하고 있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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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다행입니다.
네, 이렇게 근데 뭐 너무 아파서 걷지도 못하고 이렇게 팔목도 부을 정도로 그렇게 안 좋은 일이 있었는데 전화위복이라고 어려운 일 뒤에 좋은 일이 일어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성신여대 입학도 하고, 네, 정말 축하드리는데 이렇게 막내딸의 일로 인해서 금방 말씀하신 체형교정센터를 차리게
<laughs>
네네.
되셨잖아요. 구체적으로 어떤 분들을 대상으로 하고 또 어떤 식으로 체형을 교정하는 건지 궁금합니다.
음, 저도 이제 체형 밸런스, 이게 좀 많이 유행하는 PT 있잖아요.
네.
네.
거기에 대해서 사실은 저도 문외한입니다.
아,
음.
한 번도 받아본 적도 없었고, 한 번도 가본 적도 없었어요.
네.
<laughs>
그만큼 건강하셨다는 건가요?
예.
<laughs>
그리고 우리가 이제 뭐 근육통이나 이렇게 허리가 아프거나 체형이 아플 때는 저도 이제 병원에 간다고 생각을 했고 기본적으로 했었는데 PT라는 거는 저도 상상을 못 했었는데 예, 얘를 하고 나서 그러니까 뭐 반신반의 그냥
음.
음,
이게 설마 될까 하면서 이렇게 갔던 거예요.
네.
갔던 건데 이해로 이제 이렇게 결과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하게 됐었는데요.
음. 음.
체형 교정은 이게 우리가 밸런스를 맞춰주는 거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운동선수들이 오른쪽이 이렇게 뭐 많이 쓰게 되면은 왼쪽이 발달이 덜 되잖아요.
네네.
네, 맞아요.
그렇죠.
그러면 왼쪽 근육을 이렇게 발달시키는 운동을 해가지고 이 밸런스를 맞춰주는 거를 하더라고요.
어. 어.
아, 말 그대로 진짜 체형
<laughs> 예,
그렇죠.
밸런스군요. 네.
네네.
예, 나도 처음 알았어요. 그리고
아,
아.
이제 제가 처음 뭐 그거를 조사해가지고 뭐 하거나 하고 싶은 적이 했다면은 그 뭔가 좀 알고 공부를 했을 텐데 그런 생각 없이 단지 고맙고 이것도 필요한 사업이구나
음. 음. 음.
음,
많은 사람에서 해서 했던 거고요.
네.
제가 이제 하다 보니까 사실 우리 혜수가 이렇게 좀 멀쩡해 보이지만 참 고생을 많이 했었어요.
네.
음,
네.
초등학교 때 그 척추측만증으로 예, 고생을 많이 해가지고 저는 그때 이제 내가 정보가 없기 때문에 병원을 전전하고 다녔었어요.
아유, 그랬구나. 음. 네.
근데 제가 정보가 없었던 건지 아니면 병원에서 나한테 인지를 못 시켰는지 그냥 이렇게 운동하는 것도 안 가르쳐주고 그냥 조금 각도만 하고 교정기 차고 그래가지고는 37도인가 그때까지 그 체형이 이렇게 척추가 이렇게 휘어질 정도로 예, 그렇게 고생을 많이 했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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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그랬구나.
근데 이제 지금 해보니까 이분들을 만났더라면 그렇게 고생을 안 했을 텐데 미리 이제 조금 척추 때 우리가 밸런스가 이렇게 척추가 이어지면은 척추를 세워주는 거지만 근육을 있잖아요.
어. 음.
좀 튼튼하게
네.
아,
해가지고 척추를 교정해주는 예, 그런 역할이더라고요.
아. 아.
아,
예, 그래가지고 우리가 만약에 허리가 아프면은 허리 근육을 강화시켜가지고 허리를 잡아주는 예, <laughs> 그래서 저도 금년이라면은 저는 이제 이거 체형 교정으로 제가 이렇게 사업을 해가지고 뭐 내가 이제 생활에 이렇게 한 마음으로는 안 했고요.
음. 음. 네. 네.
우리 혜수나 우리 애들, 내가 지인들이 어떻게 하면은 편안하게, 이렇게 편안하게 살 수 있고 이게 살아가는데 좀 잘 살 수 있을까 그런 마음으로 차렸기 때문에 저는 돈이 되고 안 되고를 떠나서 예, 저희가 초등학교 4, 5학년들 그때 애들이 이제 우리 혜수도 그랬지만은 1년에 10cm 정도 크더라고요.
음, 음, 음. 아, 그러시구나. 네. 음,
네.
네.
근데 이렇게 뼈가 이렇게 뭐지 다 성장하지 않는 상태에서 그 키가 크니까 체형이 이렇게 뭐 그러니까 뼈가 못 맞춰져 가지고 이렇게 흐트러진 경우가 많았었어요.
음, 음, 갑자기 쭉 성장을 하니까 그렇군요.
예, 예. 그렇고 또 우리가 이제 이게 의자에서 앉다 보니까 자꾸 뭐지?
어, 네.
체형이 이렇게 더 흐트러진 경우가 예, 음, 예, 그런 경우가 많은데 저는 그 친구들, 그러니까 초등학교 4, 5학년 중학생 위주로 체형 그 밸런스 체형을 이렇게 바로 잡는, 바로 앉는 운동을 사실은 시키고 어떻게 좀 홍보를 하고 싶고요.
그러니까 이게 골반이 틀어진다고 흔히들 이야기들 하더라고요. 음, 네.
혹시라도 체형이 조금이라도 틀어질 확률, 체형이 이제 비틀어질 확률이 있으면은 그 친구들을 어떻게 운동을 시키는, 재활 운동을 시키는 그걸 하고 싶은데 제가 이제 시작해서 그런지 그게 잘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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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솔직히 말하면. <laughs>
아유, 그렇게 좋은 마음으로 봉사하는 그런 마음으로 시작하셨으면 뭐 더할 나위 없이 잘 되실 것 같아요.
예, 예, 예.
맞아요. 저 근데 대표님 말씀 듣고 있는데도 괜히 허리를 좀 펴고 앉아야 될 것 같고 <laughs> 바르게 앉아야 될 것 같고 그런 생각이 자꾸 듭니다.
<laughs> 네.
네.
음. <laughs>
맞아요. 이렇게 허리 이렇게 뭐지 다리 꼭 앉는 것도 바른 체형은 아니래요.
네. 맞아.
<laughs>
네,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네.
항상 제가 지적을 하거든요.
네, 엄마 소리 질러요.
다리,
제가 다리 꼬지 말라 그랬지? <laughs>
혜리야, 소리까지는 아니고.
네, 알겠습니다.
오늘 우리 혜리가 엄마를
아, 네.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아이고, 참.
지역의 여성 CEO로서 새롭게 계획하고 계신 것들도 많이 있으실 것 같아요. 혹시 이번 해에 갖고 계신 계획이 있으시면 말씀해 주시죠.
글쎄요, 아직은 지역사회에서 제가 사실은 많은 일을 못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많이 우리 지역사회에서, 우리나라에서, 아니면 우리 시에서 내가 받았던 거를 돌려줘야 되는데 아직은 내가 받기만 했지. <laughs> 그런 건 못했었고요. 어쨌든 기회가 되면은 내가 봉사를 하고, 뭔가가 누군가의 또 다른 여성들, 또 다른 우리가 이게 일하는 여성들을 위해서 아니면은 우리가 또 여성들이 혜택을 못 받는 사람들이 많잖아요.
음, 음, 음.
예, 그런 사람을 위해서 어쨌든 선배로서 내가 도울 수 있으면은 도울 수 있는 기회가 있었으면 열심히 하고 싶습니다.
이렇게 한 가정의 엄마로 지역의 CEO로 왕성한 활동을 우리 하고 계시는 김종순 대표님과 그리고 딸 두 분을 모시고 그들의 즐거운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여러분 어떻게 보셨나요? 모르는 듯 하면서도 서로를 너무 잘 알고 있는 끊임없이 애증의 관계를 왔다 갔다 하는 것이 엄마와 딸인 것 같아요. 친구처럼 다정하고 그리고 행복한 모습이 보기 좋은 그런 모녀였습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이 두 모녀분께는 이렇게 사랑만 있는 것 같고 애증의 관계는 저인 것 같다는 <laughs> 생각이 들어서 <laughs> 제가 자꾸 웃음이 멈추지 않는데요.
그랬니?
네. <laughs> 아니, 사랑하기도 하죠. 사랑하기도 합니다. 네. 이렇게 여자 4명이서 수다를 떨고 나니까 정말 행복하고 기운이 샘솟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 이렇게 두 분과 함께 얘기를 나누면서 자신의 분야에서 최선을 다하고 열심히 하다 보면 언젠가는 꼭 좋은 일이 온다고 느낄 수 있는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이렇게 저희 프로그램은 여러분들에게 많은 것을 느끼게 해주는 것 같아요. 우리 지역에서 자신의 일을 열심히 그리고 즐겁게 살아가고 계시는 분들을 모시고 함께 진솔한 이야기를 들어보고 있는 NIB 모녀토크 행복수다. 다음 주에는 또 어떤 이야기가 펼쳐질지 여러분 기대해 주세요.
네, 그리고 주변에 저분 한번 NIB 모녀토크 행복수다에 나오시면 참 좋을 것 같다 하시는 분 있으시면요. 아래 나가고 있는 번호로 주저없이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 주에 더 재밌는 이야기와 함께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모녀와 우리 지역 사람들의 행복한 이야기꽃이 펼쳐지는
NIB 모녀토크 행복수다. 다음 주에 다시 만나요. 안녕.
안녕 해서 안녕.
<laughs>
<laughs>
이 프로그램은 www.nibtv.co.kr에서 다시 보실 수 있습니다.